야, 너무 많이 왔나 봐 그러고 내려가고, 너무 많이 내려갔나 봐 그러고 올라가고, 시장의 에너지가 안 꺾이고 마지막까지 그냥 올라가면서 끝났다. 너 어디까지 갈라 그래? 나도 잘 모르겠어.
보통 증시에 불 붙었을 때 싼 주식 사는 거 아니다.
지금 우리나라 조선주가 네 배, 다섯 배 올랐거든요. 중간에 분명히 다 팔았어요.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진짜 텐배거를 누리시려면 끝까지 가야 돼요. 사천오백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 지금 왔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싸워가지고 에이씨 관세 이백 퍼센트 크게 흔들리겠죠.
주식 뭐 갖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저는
안녕하세요. 맛있게 경제 이야기 전하는 트렌드 이박사.
저는 기자 김원장이고요.
저는 경제 이야기꾼 김치형입니다.
오늘 축하할 일 있잖아요. 코스피 사천 넘은 거 축하해요.
저한테 제가 왜 축하받아야
어,
빠바바밤.
되죠?
아니지.
그러게요, 모르겠어요.
아이, 대한민국 저 증권방송을 선도하는 김큐가 네.
<laughs>
오늘
그쵸.
축하드립니다.
네.
방송 중에 춤췄다고.
아, 약간의 그 트럼프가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춤춘 것처럼 저도 <laughs> 네.
네. 약간 무브 줬어요?
아, 약간 그, 약간 그거 같은데. 아프리카 비제이.
<laughs> 아프리카 비제이 같아요?
풍선 받으면 이렇게 춤추시잖아요.
둠, 둠칫 둠칫?
아니, 사실은 과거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제가 이제 처음에 증권방송 이제 그, 그,
음. 아니, 그러니까 오천 가요, 안 가요? 그냥.
모르죠. 그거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럼 증권방송 왜 해요?
현재 <laughs> 상황과 정확한 정보 전달.
네.
네. 증, 증시라는 게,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웃긴 게 아무도 뭐가 정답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야, 너무 많이 왔나 봐 그러고 내려가고, 그렇죠. 너무 많이 내려갔나 봐 그러고 올라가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중간쯤이 적정한 주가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이제 뭐 야, 더 가보자라고 막 달리기 시작했고, 달리는 모습에서 에너지가 남아있나 안 남아있나를 많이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늘도 마감지수가 사천사십이 점 팔삼인데 코스피가 이게 보통 이제 어, 하루 동안 매매가 될 때 지수가 오르면서 끝나냐, 오르다가 내려서 끝나냐,
음,
음.
뭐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시장
아.
그렇죠.
에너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른바 캔들 차트라 그래서 어, 처음에 시작한 것보다 높은 가격에 끝나면 빨간색으로 표시되고요.
음.
그리고 처음에 시작한 가격보다 어, 내려서 끝나면 파란색으로 이 막대 그래프가 형성이 되는데, 빨간색도 위로 채워진 빨간색으로 끝나면 시장 에너지가 좀 강하다고 보는데, 오늘 뭐 종가가 가장 높은 가격으로 끝났으니까 사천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의 에너지가 안 꺾이고 마지막까지 그냥 올라가면서
아우. 음.
쭉쭉.
끝났다. 그 얘기는 어, 우리가 막 등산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 너무 힘들어, 쉬어가 쉬어가 그러는데, 야, 뭐가 힘들어 그러면서 지금 한국 증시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야, 너 어디까지 갈라 그래? 나도 잘 모르겠어. 나 지칠 때까지 한번 가볼게. 그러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설명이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와, 너무 정말.
일단 오천까지 가보자 라고 목표를 정하고 좀 달리고 있는데, 만약에 달리는 모습이 가다 중간에 얘가 아, 나 너무 힘들어 좀만 쉬었다 갈래, 이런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음. 음.
그러면 얘가 아, 체력이 좀 떨어졌구나
음.
음.
라고 판단하겠지만, 지난주 이번 주는 뭐 오를 때마다 뭐 거의 백 포인트씩 막 오르면서 오르는 것도 대부분 중간에 빠지면 이제 아래 꼬리를 단다 그러는데, 어, 올라서 끝나거나 어, 빠진 만큼 회복해서 끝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한 가격보다 종가가 훨씬 더 높게 끝나거나, 이거는 무조건 시장의 에너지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달리는 말에 올라탈지 안, 안 올라탈지는 모르지만 말에 타고 있다면 내릴 때는 아닌 거죠.
음, 예, 이거는 이제 판단의 차이인데, 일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추세 상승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장세에는 이른바 이제 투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추세 추종 매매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는 종목에 더 올인하고 갈 때 조금씩 더 사서 가고, 요런 걸 이제 보통 추세 추종 매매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게 추세가 살아있냐 죽었냐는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그 중에 하나고, 어, 그래서 원래 주식 투자할 때는 저평가된 주식들을 막 찾아가지고 너무 많이 오른 거 말고 앞으로 오를 거 찾아가지고 투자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시장이 강할 때는 그런 가치 투자하는 저평가 종목 찾는 것보다 추세 추종 매매 쪽으로 하시는 게 훨씬 수익이 많고, 어, 이건 일반론입니다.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어, 보통 증시에 불 붙었을 때 싼 주식 사는 거 아니다.
네, 그죠. 가는 종목이 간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매매를 자주 하지 말라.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하면 도리어 이걸 놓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 이만큼 이제 돈 벌었으니까 오늘 나 여기서 챙겨서 얘가 조정 받으면 다시 들어가서 또 사야지. 분명히 요만큼 올랐으니까 아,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조정은 나올 거야. 내가 그럼 그 타이밍에 다시 들어가야지라고 생각하시지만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라는 시장에 또 격언도 있거든요.
음.
그냥 갑니다. 그냥 보통은. 그래서
아, 지금 증시에 딱 맞는 격언이네.
네, 그래서 그냥 일단 내 주식이 안 가고 있더라도 시장은 보통 이제 순환매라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강하면 막 뭐 조선주가 가고 뭐 원전이 막 가고 하다가 얘네도 가다 보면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도 외국인들도 막 투자하다가 벌써 수익률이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오면 야, 이거 너무 많이 우리가 급하게 올린 것 같아. 그러면서 잠깐 쉬면서 주변을 이렇게 싹 봅니다. 그러면 아직 못 따라오고 있는 저 동생이 있거든요. 야, 야, 쟤 좀 데리고 와야겠다. 그리고 이제 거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올려놓고, 네, 그래서 보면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 오십 퍼센트 벌어져 있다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내로 오면 어?
키 맞추기.
다시 아까 <laughs> 올리던 주식이 좀 싸 보이거든요. 얘하고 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럼 얘는 좀 더 사도 되겠네. 그러면서 이제 주-, 시장을 올리는 뭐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최대한 매매를 좀 줄이시고 느긋이 기다리면서 자기가 현재 수익 난 종목이 최대의 수익을 올릴 때까지 그냥 끌고 가는 전략을 쓰시는 게 어, 지금까지 이제 이런 그 대세 상승장에서 가장 높은 수익을 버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이른바 십루타 종목이라 그래서 ten bagger 종목들에서 진짜로 ten bagger를 내가 얻은 사람들은 한 배, 두 배 올라도 엄청난 수익이잖아요.
아, 말이라고요. 네.
그래도 안 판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우리나라 조선주가 어, 네 배, 다섯 배 올랐거든요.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아마 오래 갖고 계신 분들은 두 배, 세 배의 수익을 내셨을 텐데 진짜로 두 배, 세 배를 다 낸 사람이 있느냐? 많지 않아요. 중간에 분명히 다 팔았어요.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와싸!
아, 몰랐다.
<laughs> 그냥 <laughs> 팔았다가
<laughs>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우리가 부동산이 주식보다 수익률이 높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도 딱 하나예요.
네.
중간에 팔아줘.
집은 팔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집은 팔기가 너무 어려워.
황- 환금성이 떨어지죠.
그래, 투자를 잘해서 부동산 시장의 수익률이 높은 게 아니고 팔기가 너무 번거로워요.
팔기가 너무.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럼요.
음.
그래서 진짜 ten bagger를 누리시려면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그냥 기다립니다. 그래서 내가 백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시장은 보통 이렇게 장기 상승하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조정은 상시 있을 수 있어요.
음,
어떤 큰 충격이 시장에 오거나 약간의 어 뭐 흔히 말하는 시장에서 여러 가지 논리가 좀 흔들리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뭐 한 달 정도 쉬기도 하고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구간을 난 이미 수익이 나 있으니까 좀 버티면서 기다리다가 다시 상승할 때 같이 가야 되는데 보통 그 조정 기간에 이제 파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만약에 조정폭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나오는 게 보인다. 그때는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타이밍인 거죠.
음,
아, 그러면 나는 조금 내가 낸 차익을 일부 실현을 하고 그래도 상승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한 뭐 오십 퍼센트는 남겨놓고 한번 지켜보자.
음.
수익이 나 있으니까요. 뭐 이런 전략을 하시면 아마도 뭐 지금 모양새로 봐서는 아, 네, 뭐 쉽사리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저는 이제 사천오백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 지금 왔고 오천, 아까 오천을 물어보신 오천은 내년에 아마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과 관련된 얘기가 다시 나올 것 같아요.
그 <clears throat> 네.
근데 우리가 만약에 거기에
음.
하하하하하.
대한 가능성이 조금 더 열리면 시장은 그 기대감에 또 한 번, 그리고 우리 경제가 이제 이 상황에서 더 악화되지 않고 에이아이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더 터져 나온다면 뭐 반도체가 맞춰주는데 뭐.
근데 이렇게, 이렇게 사천 넘을 걸 증시 전문가들은 넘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수많은 펀더멘탈로 어, 또 과학적 수치로 설명하는데,
반도체가, 네.
네.
그러면 두 달 전에 말해주지. 오른 다음에 꼭 오를 수밖에 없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뭐 에이펙 내일 경주나 뭐 이런 데에서 갑자기 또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싸워가지고 <laughs> 에이씨 관세 이백 퍼센트 뭐 이렇게 하면
그렇죠. 갑자기 또,
두 사람이 막 주먹질하면 어떨까?
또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네.
야, 그야말로 new normal.
그러면 또 시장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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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겠죠. 예, 그러니까 뭐 변동성이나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지만 뭐 다들 투자하실 때 뭐 나름의 판단 근거하고 과거의 데이터라든지 현명한 투자자들이 과거에 했던 성공 사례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해 보면 그런 것들이 좀 있고, 어, 그래서 주식 투자가 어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주식을 자주 파는 것보다 야 그래 우리 시장이 이 정도 되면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내 배당도 좀 받아보고, 어, 이제는 뭐 부동산은 워낙 규제가 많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동산은 뭐 최대한 레버리지를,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사실은 투자하는 거잖아요. 뭐 내가 산 자산에, 그러니까 뭐 자산 가격이 백 퍼센트라면 팔십 퍼센트까지 막 빚을 내가지고 투자를 하니까 조금만 올라도 레버리지가 크니까 엄청난 수익이 나는 것 같지만, 주식은 항상 우리가 아버지한테 얘기 들어왔잖아요. 패가망신한다 너 주식하면 어? 있는 돈 가지고만 해라. 그러니까 레버리지 안 일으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얻는 수익이 뭐 이십 퍼센트가 나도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주식으로 사실은 수익률로 보면 부동산보다 훨씬 크죠. 올해 뭐 코스피만 투자했다고 하시더라도 지금 현재 코스피 수익률이 뭐 연초 대비 육십사 퍼센트?
그쵸.
뭐 오늘 올랐으니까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네.
예, 예.
그 콜라 사서 아직도 갖고 계시는 할아버지 아직 가, 갖고 계시나?
워렌 버핏 할아버지요. 예, 콜라는 아직도 가고 계시는 걸로.
갖고, 어.
예. 옛날에는 애플은 안 갖고 계시다가 애플도 좀 많이 투자하시고. 예.
애플 관련해서는 뭐, 음, 본인이 큰 후회를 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른바 성장주에 아직도 테슬라는 안 사고 있을걸?
모르겠습니다. 예, 테슬라는 안.
에, 버핏이 열한 살에 처음 주식을 사는 게 시티 서비스라는 주식을 사요.
음.
근데 아까 이제 우리 김큐가 주식 사고 팔지 말고 기다려야 큰 수익이 난다는 건 진짜, 음, 특히 이렇게 오름, 오르는 장에서는.
네네네.
네.
되게 일반론이에요.
음.
오르는 장에서 주식 사실 그러잖아요. 밥 먹으면 배부르다 하고 거의 비슷한 얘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못하죠. 네.
그게 진짜 힘든 거죠.
버핏이 그게 뭐 십오 달러에 샀다 그러면 뭐 한 이십이 달러 됐을 때 팔았다는 거예요.
그쵸.
그랬는데 그게 이제 한 삼십 달러까지 올라갔다. 예를 들자면
네.
되게 아까웠을 거 아니에요. 열한 살 때. 응? 응. 근데 이제 똑같은 이야기예요. 김큐하고. 그때, 어, 투자에 대해서 배운 게 아니고 기다려야 한다는 거 배웠네. 기다려야 한다는 거.
근데 많은 분들이 워렌 버핏이 진짜 그런 저가 주식을 사서 그냥 기다리고만 있다, 있다가 큰 수익을 낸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워렌 버핏이 투자해온 과정을 쭉 보고 투자한 기업들을 보면 워렌 버핏은 우리가 이른바 얘기하는 행동주의 펀드자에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직접 경영에 개입해서 너 배당도 늘리고 이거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적극적으로 요구하기도 했고요.
음,
음.
그 워렌 버핏은 주주선언 음.
좋은 회사를 사는 것도 있지만 사서 자기가 좋은 회사를 만들어
좋게 만드는 거죠.
만들어주는.
예.
버린다.
그러니까 뭐 강압적으로 이 회사에 내가 너의 돈을 다 뺏어가겠어 이런 개입이 아니라 나는 회사의 주주로서 같은 경영자로서 네가 더 잘 되기를 바래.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자라고 제안을 하면서 회사 성장 가치를 더 높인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워렌 버핏이 과거에 주주서한 보내고 뭐 이런 것들이 이미 책으로들 많이 엮여서 나와 있는데 그 책 읽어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럼 그 저, 보통 할아버지 아니야, 정말.
네. 그러니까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뭐 이런 사례들 과거에 그러니까 신용카드 사업하기 전에 물류하던 이 회사가 중간에 이렇게 오일 관련해서 스캔들에 엮여가지고 회사 완전히 난리가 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곧 죽어가는 회사를 워렌 버핏이 너네 신용카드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이걸로 너네가 성공할 수 있다고 본다.
음. 아, 그래서 익스프레스구나, 카드 이름이.
네네네네. 과거에는 철도 운송했던 회사거든요.
아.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그 운송하고 뭐하고 하면 신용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카드 사업을 이제 추구하면서 시작했던 회사인데
아.
음.
그 신용카드의 성장성을 보고 다 망해가고 이제 사람들이 곧 죽는다는 회사에 워렌 버핏이 대규모 투자를 해주면서 네, 걱정하지 말고 가.
음. 음. 어.
이 부분은 우리가 다 커버해줄게. 내가 주주들 설득해서 이 너네 이 잘못한 것들은 나중에 다 커버할 수 있다고 설득해 줄 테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투자를 하고 있다는 뭐 이런.
음.
약간 브이씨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주식 뭐 갖고 있어요?
아, 네. 오늘 엄청 무서우십니다. <laughs> 어, 갑자기 약간 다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땐 제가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개별주는 안 하고요. 펀드에 투자하거나 이티에프를 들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말했어야 되네요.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그 좋다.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항상 그 질문을 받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음.
아,
실제로도 저는 주로 펀드나 이티에프로, 왜냐면 기자 생활할 땐 증권부에 직접적으로 저하고 이해관계가 있는
음. 음.
음,
것들이 많아서 문제의 소지가 있으니까 개별주 투자는 거의 안 했거든요.
그 기자들이 직접적인 그 관계에 있는 사람들 많이 만나서 투자해서 많이 잃잖아요.
정보 매매의 위험성이죠. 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정보모의
항상 회사의 씨이오들은 자기 회사가 제일 좋아요.
많이 잃어요?
뭐 내일 모레 회사가 성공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아,
근데 기자들이 듣고 혹해가지고 야, 이 회사 진짜 잘 된대.
음, 음.
투자하면 항상 투자에 실패합니다.
아, 오히려 그렇구나.
음.
그럴 수 있구나.
정보 매매의 위험성이죠. 제가 알고 있는 그분이 나한테 얘기한 거는 이미 한 백 명한테 <laughs> 얘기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럼, 그럼, 네, 네.
<laughs>
아,
어, 기자들은 정말 정보의 끝이다. <laughs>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제가 어, 평기자 때 우리 부장이 저 회사 형님 이렇게 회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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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 누가 이렇게 주관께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야, 너는 그렇게 고급 정보를 어디서 아니? 아니 엘리베이터 앞에 노보에 다 있거든. <laughs> 다 노보에 다 있어. 그럼 야, 너는 그런 걸 어떻게 아니?
뭐 좀 들었습니다. 형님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네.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자, 경, 오늘 네, 경제 영등포 경제 맛집 오늘 순서 여기까지고요.
<laughs> 끝.
<laughs> 이티에프 최고.
네.
이티에프 최고.
네.
네. 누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개, 옛날 수십 년 동안 개인들이 털렸거든.
네.
주식하면. 그렇잖아요.
그죠.
항상 개인 매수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기관, <laughs>
조금 더 얘기해 볼까요? 이티에프로?
괜찮아요.
기관 매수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외국인 매수 일 위까지 십 위 보면 개인 매수는 항상 하락 많이 한, 요즘 개인들이 많이 이기잖아요.
좀 약간 다크서클이 내려보이는데.
맞죠?
아니요, 요즘도 져요.
아,
그래요?
요즘도 개인이 지는데요.
아, 음,
그래도 많이 현명해져서 이티에프가 굉장히 좋은 상품인데 또 이티에프를 뭐 한편에서는 어, 시장을 바보로 만드는 상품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럴 수도 있네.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은 적극적으로 그, 액, 그 이른바 액티브 펀드라고
이렇게, 음,
음, 음.
하는, 그러니까 매니저들이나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더 좋은 회사를 찾고 더 투자를 해줘야 될 회사를 찾아서 거기다가 자금을 넣어줘야 그게 진정한 자본시장의 효율성인데, 이거는 뭉뚱그려 가지고 그냥 여기다 다 같이 돈을
그래야 여기 자본시장이지. 어, 어, 아,
음,
집어넣어주니까 어중이 떠중이 같이 가는 시장을 만들어 버린다. 그래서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현대 자본시장은 이티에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티에프 때문에 나중에 또 무슨 문제 한번 터지겠죠.
음.
네.
다음에 이티에프 한번 해줘. 정말 관심 많아요.
어, 네.
음.
한번 해주십시오.
다음에 이티에프 한번. 음.
종목을 찍어달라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부담스럽습니다.
네.
무섭습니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돌아올 수 있겠죠?
저희 프로그램, 프로그램 이름.
어, 하- 하려고 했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어, 미안해요.
하려고 했었어요.
<laughs>
네.
어, 죄송합니다.
어, 어, 다음 주 뭐 하려고 있어요?
안 할래요. <laughs> 네, 영등포 경제 맛집 다음 주에 또 봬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